신유 씨 나와주세요. 자, 오늘 팬분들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,
그럴 리가 없습니다.
예, 표를 보니까 그럴 리가, 그럴 리가 없다.
표를 보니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.
예. 뭐라고요?
괜찮다고요?
서른둘 뭐 이랬는데요?
저는 아니 다들 괜찮다고 하시는데 저는 안 괜찮습니다.
<laughs> 아닙니까? 서른둘. 예. 안 괜찮죠?
네.
그럼요. 사실 저희 트로통을 진행을 하면서 가장 많은 마을에서 득, 득표를 한 사람이 바로 신유 씨라고 저희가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,
네. 그런 게 지금 와서 무슨 그런 게 지금 와서 무슨 소용입니까?
근데 신유 씨 아까는 조금 이렇게 편안했는데 살짝 삐지셨네요?
아니, 아니 뭐 저는 안 그런데 이 속이 그러네요.
신유 씨도 삐집니까? 나는 괜찮은데 속이 조금 그럽니까?
네, 속이 이상하네. 울렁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, 예, 빨리 집에 가고 싶기도 하고, 네, 뭐 여러 가지 생각이 공존합니다.
응. 멀미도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집에 가고 싶기도 하고. 그러게 말입니다. 예, 심사위원분들이 괜히 밉죠?
아니요, 별로 안 보입니다.
예.
이제 뭐 기대 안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 예. 하지만 예, 신유의 저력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나저나 오늘 파트너 있잖아요. 어떤 분이에요?
네.
다섯 글자로 한번 표현해볼까요?
어, 다섯 글자는 잘 모르겠고 아까 그 우리 조승구 선배님이 아름다운 별이라고 하셨잖아요.
예. 그렇지요.
제 파트너는 건강한 별입니다.
건강한 별.
네.
오, 아름다운 별에 이은 건강한 별.
네.
많이 건강합니까?
뭐 아름다운 거 다 필요 없습니다.
예.
건강이 최고입니다.
건강이 최고죠.
네, 건강한 별을 제가 모셨습니다.
건강한 별 한번 이름 한번 크게 불러주십시오.
정현정님을 모십니다.
박수로 모십니다.
건강하죠?
예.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예.
왜 건강한 게 왜, 왜 안 좋은 겁니까?
그렇죠. 좋은 거죠.
네, 전 좋은 거라 생각합니다.
건, 저도 건강합니다. 예.
별로 안 건강해 보여요.
안 건강해 보입니까?
네.
예, 낯빛이 안 좋죠? 예, 건강하다는 본인의 소감 어떻습니까?
괜찮습니다. 네.
괜찮습니까? 예, 일단 인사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경주시 내남면 이조리 편에서 우승한 정현정입니다.
예, 어떠셨어요? 오늘 신유 씨하고 파트너 한다고 예, 이야기를 딱 들었을 때 느낌의 소감이 어떠셨어요?
집 밖에 못 나왔습니다.
집 밖에 못 나왔어요?
네, 네.
왜요?
아주머니들이 예, 부러워하셔가지고.
예. 아, 아 동네에서 뭐라 그러던데요?
네. 눈도 마주치지 말고 손도 잡지 말고 노래만 하라고.
아, 동네 분들께서 어, 질투나신다고 눈 마주치지 말고 손 잡지 말라. 예, 눈 한번 마주치세요, 두 분. 예. 손 한번 잡으세요. 악수 한번 하십시오. 예. 종갓집 며느리입니다. 예. 마을 분들에게 한 말씀 하세요.
어, 오늘 응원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예.
아, 멘트도 저랑 잘
사실은 뭐,
예.
닮았습니다.
예. 그러니까 두 분이 워낙에 말들이 두 분 다 짧으셔가지고, 예, 그게 아니라 제가 죽겠어요.
네. 제가 맞춰드릴게요.
<laughs> 예. 제가 죽겠어요. 좋습니다. 아니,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?
어, 저는 어, 잠자는 공주 준비했습니다.
아, 예, 좋습니다. 이 노래 준비한 이유가 있으세요?
아, 이분이 선택하셨어요.
어, 이 노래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다면?
잠자는 공주이고 싶어요.
아, 왜 잠자는 공주이고 싶으세요?
아니,
종갓집 며느리가 얼마나 일이 많은데.
볼에 키스를 해주면 깨어날.
아, 아, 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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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? 그분이요. 누구?
네.
유, 유?
예.
유? 어, 볼에 키스를 해주면 깨어나는 잠자는 공주가 되고 싶다.
네.
이보세요. <laughs> 예? 손 잡았으면 되죠.
죄송합니다.
예. 할래요?
어떤 걸요?
예.
뭘?
<laughs> 할래요?
네, 노래해야죠.
예, 노래해야죠. 그렇지요. 예. 아니, 지금 아직은 사 위입니다. 뒤집어야 되잖아요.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 앞팀 뭐 다 이것저것 보여줬거든요.
네.
뭐 보여줄 만한 거 없을까요?
신유 씨 이미지에 맞게 가겠습니다.
아,
아니, 저 이미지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꼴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.
그냥 네, 노래로 보여드릴게요.
네.
알겠습니다. 신유 이행시 한번 해볼까요?
음.
자, 신.
졌네요.
예.
네.
네.
노래로.
느낌이 안 좋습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 요런 또 오묘한 부분들이 예, 얼마나 또 선택을 받을지 궁금합니다. 자, 이 두 파트너의 음악은 또 어떤 감동을 줄지 궁금합니다. 자, 세 번째 순서입니다. 여러분, 박수로 청해듣도록 하겠습니다.
세상이 미워졌나요? 누군가 잊어야만 하나. 날마다 쓰러지고 또다시 일어서지만 달라진 건 없는가요?
세상길 걷다가 보면 빙 돌아가는 길도 있어. 하루를 울었으면 하루는 웃어야 해요. 그래야만 견딜 수 있어.
핑크빛 그 고운 두 볼에 살며시 키스를 해주면 그대는 잠에서 깨어나 나에게 하얀 미소 지을까.
그대 어서 일어나 차가운 가슴을 녹여요. 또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. 그대의 곁에 나 있을 때.
핑크빛 그 고운 두 볼에 살며시 키스를 해주면 그대는 잠에서 깨어나 나에게 하얀 미소 지을까.
그대 어서 일어나 차가운 가슴을 녹여요. 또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. 그대의 곁에 나 있을게.
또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. 그대 곁에 나 있을게. 그대 곁에 나 있을게.